교보생명은 모든 이해관계자와의 공동발전을 추구한다는 지속가능 경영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철학을 실천하기 위해 다양한 ESG 지배구조를 구축하여 안정적인 ESG 정책을 운영하고 있어요. 사내에서는 캠페인을 통해 교보생명 임직원이 환경보호에 동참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직원들이 컴퓨터 절전 기능 사용하기, 이동 시 승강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등 일상적인 환경보호 수칙 다짐에 참여하면 교보생명은 참가자의 이름으로 탄소 감축, 생계소득 지원, 산림복원 등에 쓰이는 희망나무 두 그루를 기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환경보호 실천 다짐 서약에 참여하고 환경보호 교육을 이수한 임직원이 삼천삼백오십여 명에 이른다고 해요. 또한 교보생명은 paperless 환경을 구축하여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있어요. 보험 가입 시 전자청약 시스템을 활용하고 고객 안내문을 우편 대신 전자매체로 전달하며 전국 고객 플라자에 전자문서를 도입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월평균 이만 팔천오백구십일 건의 전자청약이 이루어졌고 이백삼십삼만 사천이백구십구 건의 안내문이 전자매체로 전환되었으며 이를 통해 구백오십삼만 육천백오십삼 장의 종이 사용량이 감소했고 이천삼백오십팔 톤의 탄소 배출량이 저감되었습니다. 교보생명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여러 재단과 함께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데요. 농업과 농촌의 가치를 드높이기 위해 설립된 대산농촌재단, 한국문학의 발전과 문화교육을 통한 청소년 육성을 목표로 하는 대산문화재단, 국민교육진흥과 인류문화 창달을 목적으로 설립된 교보교육재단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교보생명은 기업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임팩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팩트업이란 사회적 가치 창출이 목표인 기업을 육성하는 사회공헌 사업인데요. 미래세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아이씨티 기반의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고도화, 마케팅 지원, 투자 유치 등을 돕고 있어요. 이를 통해 취약계층을 위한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창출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교보 드림메이커스 사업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코딩, 드론, 자율주행 알씨카 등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미래세대 취약계층 당사자가 아이씨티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꾸준한 ESG 경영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일 년 교보생명은 지속가능 경영과 관련한 다섯 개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현재에도 기후변화 대응 중장기 목표 수립, 상생경영 관리 범위 확대 등을 목표로 하여 ESG 경영을 이어나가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교보생명은 기업 시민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적극적으로 이행하고 사람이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인본주의 경영 철학 아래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굳건한 신뢰와 변함없는 가치를 보여주는 내실 있는 ESG 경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교보생명 이야기, 이제는 알교보자.